지난 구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이천십사 이러닝 코리아가 삼성동 코엑스에서 개최됐습니다. 방송대는 이번 이천십사 이러닝 코리아에 정보통신산업진흥원 등과 함께 공동주관으로 참가해 국제 콘퍼런스와 국제 박람회를 운영했습니다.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행사는 이러닝 내 삶을 디자인하다를 주제로 열렸으며 방송대는 국내외 이러닝 현황과 혁신 사례를 교류하고 방송대의 첨단 교육과정을 홍보하는 등의 주체적인 활동을 펼쳤습니다.
역할에 대한 환색적인.
특히 박람회 부스를 통해 학부와 프라임 칼리지에 입학 상담 및 홍보를 현장에서 진행하고 이러닝을 통한 평생 교육을 주제로 한 컨퍼런스를 운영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이러닝 코리아를 통해 방송대의 교육 콘텐츠와 기술 노하우가 국내외에 다양하게 알려졌기를 기대합니다. 방송대 통합인문학연구소가 대학로 북콘서트 강상규, 유범상, 이용철 교수의 책을 논하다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학로 북콘서트는 구월 십팔일 방송대 일 층에서 청소년 교육과 하혜숙 교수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일본학과 강상규 교수의 저서 조선 정치사의 발견, 불문학과 이용철 교수의 저서 루소의 고백록, 행정학과 유범상 교수의 저서 필링의 인문학을 가지고 저자와 함께 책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북콘서트는 이 세 권의 저서에 대한 저자의 이야기를 듣고 질문하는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의 자리로 많은 사람이 참여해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학로 북콘서트처럼 책과 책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다양한 기회가 마련되기를 바랍니다. 방송대가 지난 구월 이십이일 K-무크의 발전 방향과 미래를 논의하는 K-MOOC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무크는 대규모 무료 온라인 공개 강좌를 일컫는 말로 웹 서비스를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원격 교육을 뜻합니다. 이번 워크숍은 일본, 태국, 말레이시아, 유네스코 등 해외 무크 전문가를 비롯해 국내외 모바일 러닝 전문가와 교육부 담당자 등이 참석해 국내에서 무크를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지를 논의하는 자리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워크숍을 시작으로 K-무크의 발전적인 미래를 위한 연구가 더욱 활발해지기를 기대합니다.
방송대 중앙도서관과 강서구립 등빛도서관이 지난 구월 십팔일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의 체결로 강서구립 등빛도서관에는 방송대 전용 서가가 설치돼 방송대 홍보물과 학보, 대학 교재와 과제물 참고 도서 등 방송대에서 발간된 도서들이 비치됐습니다. 이처럼 등빛도서관 이용자 중 방송대 재학생은 앞으로 손쉽게 도서 이용을 할 수 있는 만큼 보다 많은 학생들이 등빛도서관 이용을 통해 학습 효과를 얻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해서 이렇게 빌려 안 그러면 권수로 쳐서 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조금.